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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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집에서도 쉽게 해볼 수 있잖아요. 그냥 물 받아가지고 맞죠, 형님?
나시 X자가 뭐예요? 형님 아까도 봤는데 나시 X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나시 X자가 뭐죠? 나시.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잠깐 구독. 자, 요렇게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제가 여성분의 그 약간 좀 어, 가요톱에 있을 법한 어, 그런 이런 의상. 오케이, 좋습니다.
냐면은
<laughs>
네.
그 이렇게 바닷가를 지나다니면서 해녀들이 잡은 멍게고
아, 오장님 만원 만원 <laughs> 만원 감사합니다.
치, 예, 갈치조림 이런 거에다가 소주 한 잔 드시고 그냥 그 동네이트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또
<clears throat> 재균 형 지금 저 화면 빨리 저 저 저 저 좀 좀 봐주세요. 저.
어 잠깐만.
아, 저 지금 술을 얼만큼 잘 따르게 생겼는지 한번 빨리 봐주세요.
때도 있고 때도 있고.
<laughs> 저 술 잘 따르겠죠? <laughs> 아, 아, 나시 뻗고 게임하라고요?
나이스.
미션 저 못 봤어요. 죄송해요. 나시 뻗고 게임하라고?
나이스. 위에도 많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뻗는 게 좀 나아.
배터리.
아, 뻗는 게 낫다. 차라리 뻗는 게 낫죠. 예. 이게 아까 시켜서 걸긴 했는데, 아, 이게 X자 거는 거 좀 이상해갖고. 어. 저, 뻗는 게 나아, 차라리. 어. 힘, 힘 한번 줘요.
다르죠, 다르죠.
에스그 오장님 슈퍼채팅 만개 아앙 고맙지.
아, 형님, 만원 감사합니다.
승문아 자, 삼백, 삼백하고 보정기 이렇게. 아니, 요,
하나나 오빠.
전화 바로 가!
아니 빡치야.
전화 가, 내가! 바로 가!
네.
지금 저기 저기 화면 봐봐 지금 승문이.
<laughs> 네, 뛰어서.
와우, 지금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야 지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박지야, 보면 안 돼.
우와,
안 돼.
뭔데, 뭔데?
와 뭐야?
안 돼, 박지야, 안 돼.
아니 지금 앙승문이 아니라 지금 보니까 어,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야 지금.
아, 나 일하고 있어, 박지야. 빨리 게임해, 너.
아, 그때 운동한다더만 몸 좀 많이 만들었나 보네.
에스그 오장님 슈퍼채팅 만개 아앙 고맙지.
아 형님 장난 아닙니다 지금 승문이요.
아, 오자 형님, 만원 감사합니다.
지금 딴 사람이에요. 이제 그 승문이 모습은 이제 기억에서 사라졌습니다 형님.
아, 네, 살 조금 빼가지고요.
어, 그래?
예, 몸이 가슴이 직접 걸, 지금 갈라지고 있어요.
오,
와우.
아, <laughs> 네.
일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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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에스그 오장님 슈퍼채팅 만개 아앙 고맙지.
아,
아이고, 오자 형님, 만원 다시. 오케이, 몸 팔겠습니다. 몸 팝니다. <laughs>
배달의 민족 음식들 좋아했는데 그거 다 끊고 야 몸을 저렇게 만들었네.
맞아요.
저 배달의 민족 그 등급 제일 높았거든요.
지독한 놈, 지독한 놈.
완전 브이브이아이피였거든요.
거의 배달의 민족이 아니라 배달의 승문이었지.
와,
배달의 승문.
안돼, 안돼, 안돼. 키우면 안 될 것 같아. 키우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사실, 지금 사실 너무, 지금 너무, 너무 창피해요.
아니 뭐 일주일에 치킨을 그러니까 몇 마리를 예 닭은 몇 마리를 그래 없앴는데.
형님 미션 맞아.
저기 빡치님 지금 어디 사세요라고 물어보면 그냥 제주도 산다고 얘기하지 말고 산옥에 산다고 얘기해.
아, 그럼요. 받을게요. 더 받을게요. 더 이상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더 받을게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산옥 또는 뭐 비켄디에서 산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더 이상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받을게요. 어떤 걸 더 받을까요?
안 되는 게 어딨냐 물결표 물결표 캠 키읔.
근데 제주도가 진짜 살기가 너무 좋아.
안 되는 게 어딨어! 키워! 키워!
가야
상반신 화면에 보이고, 아, 이게 더, 이게 더, 더
속상하죠. 속상해요.
중국 애들이 거의 다 저기 한다.
내리라고요? 그럼 그거 좀, 이거 왠지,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그거?
음.
예, 더 내리면, 이게, 이게 화면 밑으로 더 내리면 이게 약간 수위에 약간 좀, 그러니까 이게 이걸 여기서 더 내려가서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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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검은, 이, 이 검은 그, 이, 이게 양쪽이 다 나오면 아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하이난은 내가 한번 가보긴 가 괜찮긴 해.
그래서, 예. 겜반, 캠반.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단우님 죄송해요. 이거 제가 먹고 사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단우님, 아, 오늘 너무 죄송해요. 아, 눈 갱에 제가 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어, 내일 시청하러 와주세요. 제가 지금, 지금 사실 이게 사실 제가 일하는 방법이에요. 제가 지금 일하고 있어갖고, 아, 여러분들 의도치 않게 제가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 시청에 혹시나 막 원하지
이쪽 능선에서 엄청 싸워요.
S급 오장님 슈퍼채팅 이만 개 아앙 고맙디.
않는 분들은 죄송해요. 제가 지금 일하는 중.
총소리 많이 나는데 안 주네.
<laughs> 이만 원 감사합니다. <laughs> 만약에 제가 오늘 정지받으면 내일부터는 유튜브 말고 팝엑스티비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응?
네, 거기에서는 이제 아래까지 다 벗고 나올게요.
위에 올라갔나? 나 발소리가 어디서 들었는데?
<laughs>
보인다.
오씨, 어, 어, 나 나오면 안 되는데.
얘 아무것도 안 먹고 있어요.
지금 건포도가 노출이 돼가지고.
위에 불기절.
네. 어, 박지야.
나무. <laughs> 내가 장난이야.
나무 컷. 컷!
나이스.
Nice,
컷!
나이스.
nice, nice.
컷! 컷! 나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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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laughs>
컷!
나이스, 나이스.
Ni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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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나나나.
나이키.
아, 입어드릴게요, 입어드릴게요. 아, 시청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왜 끝났어? 왜, 왜 입었어?
뭘 입어?
아, 그거 한 판, 한 판이요. 아, 그 옷 벗고 있었어요, 제가 사실 아까.
아, 나 완전 설레는데, 씨부레.
아, 누나 그런 걸 좀 하려면 좀 저녁에 좀 하자. 운동 좀 하고 와서 좀 막.
Nice.
나이스.
응.
Nice, nice, ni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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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아, 나 총알이
뭐야, 이거?
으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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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그.
없어갖고. 아, 댕댕이 누나, 댕댕이 누나.
어.
나 사실 누나 사랑해.
아, 왜 이래?
아니, 승문아.
빨리 받아 줘라.
아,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그럼 인생 쉽게 쉽게 가야지.
어떻게 그 소리가 바로 나오냐고.
그럼 뭐, 그럼 뭐 얼마나 빡빡하게 살라고.
아, 네가 재균 오빠야?
어? 그렇진 않지. 유튜브 시청하시고 계시는 재민이 여러분들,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재민이 여러분들, 그리고 중학생, 고딩 여러분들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 라면은 그냥 찬물에 푹 담가서 그냥 이렇게 최고지.
공부, 공부 안 하시면은
얼음 찜질 좀 하고.
그럼
나는
진짜 저처럼 해야 됩니다.
안 들어.
순두부를 왜 먹어?
공부하세요. 아시겠죠? <laughs>
아니, 어제, 아니, 승문아.
음.
다른 미션 해주는 사람이 없어? 하루 종일 벗긴 얼마야?
이제 그만. 누나 하루 종일 벗기 말고 천안 가서 벗기도 있어.
인천 갈 뻔. 응.
<laughs>
<laughs>
그걸 너에게
어, 차 소리.
창고 앞에 차 소리.
하사하노라.
네. 오, 이거 안 높여? 와. 아, 이거 피에로구나. 아우씨. 내가 내 피에로 쐈네. 실한가 이거?
이건 봇.
응, 봇.
으이그, 으이그.
으이그, 니가 니 보스냐 이 멍청아. 으이그 진짜.
으이그, 으이그.
어, ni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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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od man. Yes man. 땡땡 man.
저기 저기 저기도.
Enemy 공격해.
두 명.
Enemy 공격해.
난 안 보이고.
여기 여기 나무 두 명 기절 컷이에요.
Enemy 공격해.
오케이, nice.
오.
하나 기절.
나이스.
오, nice. 잘하시네.
Nice, nice.
한, 두 명.
나이
Nice.
나이스.
나이 나이
Wow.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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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이 나이 나이.